현장 실습 교육 과정은 학생들이 일정 기간 기업 및 기관에서 현장 실습을 통하여 산업 현장을 체험하고 기업에서 요구하는 전문 지식을 습득함으로써 졸업 후 취직 진로 설정에 도움을 주고자 하는 산학 맞춤식 교육 과정으로 학점을 인정받는 정규 교육 과정입니다. 현장 실습의 종류는 학기제와 계절제로 나누어져 있고, 학기제에는 삼 학점과 십오 학점 이상이 있고, 계절제에는 삼 학점과 오 학점이 있습니다. 지원 자격은 오 학기 이상 등록하고 해당 학과의 전공 과목을 십이 학점 이상 취득한 재학생은 가능합니다. 단, 계절제 현장 실습은 재학생과 학업 연장 예정자가 신청 가능하나 졸업 예정자, 계절학기 일반 강좌 수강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도 동계 링크 현장 실습을 다녀온 전기에너지공학과 이상현입니다. 아, 제가 링크 현장 실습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저희 주변의 링크 현장 실습과 더불어 연계 프로그램을 다녀온 동기들이나 선배들의 경험담을 통해서 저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께 저만의 특별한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현장 실습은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인 우경정보기술에서 실습을 하였습니다. 어, 저는 마케팅부, 소프트웨어 개발부 이렇게 두 군데에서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저는 일반 현장 실습과는 다르게 씨이에스 이공이공을 참가하는 연계성 현장 실습이었기 때문입니다. 박람회를 직접적으로 참여하는 마케팅부에서 이 주 정도 현장 실습을 하였고, 나머지 이 주는 같은 공학 계열인 소프트웨어 개발부에서 현장 실습을 하였습니다. 직접적이고 전문적인 일을 배우기보다는 그 현장의 분위기와 상사와의 의사소통, 문제 해결 능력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마케팅부에서 하는 일과 소프트웨어 개발부에서 하는 일을 두 개 다 접하다 보니 융복합적인 사고력과 이공계 학습자들에게 부족한 인문학적 소양을 함양시켜준 좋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씨이에스라는 공대생의 꿈과 같은 무대를 직접 체험하고 겪으면서 나중에는 이 무대에서 나 자신이 서 있을 것을 상상하며 더욱더 동기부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이번 현장 실습 경험으로 인해 취업할 분야를 폭넓은 선택지를 놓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씨이에스뿐만 아니라 퀄컴 현장학습 등 산학인재원 홈페이지를 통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까 주기적으로 홈페이지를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보다 더 뜻깊고 특별한 경험을 충분히 누릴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